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좀 깊게 파볼 자료는요. 바로 엔비디아의 이천이십오 년 연례주주총회 그 결과 요약본입니다.
네, 유월 이십오 일에 열렸죠?
맞습니다. 여기서 나온 그 핵심 내용들, 특히 AI 분야에서 엔비디아가 지금 어디쯤 와 있고 또 앞으로 어떻게 나아갈지 이걸 좀 집중적으로 보려고 합니다.
네, 상당히 중요한 시점인 것 같아요.
그렇죠. 특히 이천이십오 회계연도 매출이 두 배로 뛰었다는 거, 와, 이거부터가 정말 놀라운데요. 자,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죠. 우선 실적부터 봐야겠죠. 어, 이천이십오 회계연도 매출이 천삼백억 달러.
네, 천삼백억 달러.
그야말로 두 배 성장을 이룬 겁니다. 영업이익이랑 주당순이익, 이피에스라고 하죠. 이것도 백사십칠 퍼센트나 급증했고요.
와, 정말 엄청난 숫자네요.
역시나 에이아이와 로보틱스, 이게 핵심 성장 동력으로 딱 지목됐습니다. 이 숫자만 봐도 AI 인프라 구축 수요가 얼마나 어, 뜨거운지 알 수 있는 거죠.
네, 그 숫자들이 말해주는 건, 그러니까 에이아이가 그냥 잠깐 유행하는 기술 트렌드가 아니라 이제 모든 산업의 기본 인프라, 뭐랄까 필수재가 되고 있다는 엔비디아의 강한 믿음인 것 같아요.
필수재요.
네, 자료에서도 보면 AI 공장이라는 새로운 개념의 데이터 센터가 전 세계적으로 막 생겨나고 있다. 이거 강조하고 있거든요.
아, AI 공장. 저도 그 표현이 되게 인상 깊었어요.
그렇죠. 이게 단순히 뭐 시설을 늘린다 이런 차원을 넘어서는 거죠. 엔비디아가 이 거대한 변화의 중심에 딱 서서 기회를 먼저 잡겠다 이런 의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그 AI 공장이라는 게요. 그럼 기존 데이터 센터랑은 뭐가 다른 걸까요? 이름만 바꾼 건 아닐 텐데.
네, 그렇죠. 이 자료 설명에 보면 AI 공장은 특정 AI 모델을 학습시키거나 추론하는데 완전히 최적화된 좀 고도로 전문화된 인프라, 이걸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아, 범용이 아니라 특화된 거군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범용 데이터 센터라기보다는 AI 연산이라는 딱 그 특정 목적을 위해서 설계된 일종의 생산시설에 가깝다는 거죠.
생산시설이라 재밌네요.
네. 엔비디아는 자기들 지피유랑 플랫폼이 바로 이 공장의 핵심 설비가 될 거고 여기서부터 에이아이와 로보틱스 분야에서 앞으로 수조 달러 규모의 기회가 열릴 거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와, 수조 달러. 규모가 정말 어마어마하네요.
네, 장기적인 전망이죠.
젠슨 황 CEO 발언에서도 이런 자신감이 딱 느껴졌어요. 에이아이가 모든 산업을 바꾸고 있다. 그리고 엔비디아는 이제 그냥 칩 회사가 아니라 AI 인프라, 컴퓨팅 플랫폼 회사다. 이렇게 딱 선언했잖아요.
맞아요. 그 선언이 중요하죠. 정체성을 새로 규정한 거니까.
네, 특히 차세대 칩, 그 블랙웰 출시도 엄청 서두르고 있고 AI 공장 구축도 활발하다는 점을 엄청 강조했죠. 이 부분이 엔비디아의 방향성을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 주주총회 큐 앤 에이 내용을 좀 보면요. 이런 자신감의 배경이랑 또 동시에 시장이 좀 우려하는 부분들, 거기에 대한 엔비디아 입장도 같이 드러나요.
아, 큐 앤 에이 내용도 있었군요.
어떤 질문들이 나왔나요?
예를 들면 경쟁이 점점 심해지는데 매출 계속 늘릴 수 있냐 이런 질문이 있었어요.
아, 그거 중요하죠. 요즘 경쟁사들 움직임도 심상치 않으니까요.
그렇죠. 여기에 대해서 엔비디아는 단순히 칩 성능 경쟁이 아니다. 우리는 데이터 센터 구축 역량, 그리고 소프트웨어, 파트너십까지 다 합쳐서 이 생태계로 경쟁 우위를 지키겠다. 이렇게 답했습니다.
아, 하드웨어만이 아니라 생태계 전체를 보는 거군요.
네, 개별 부품이 아니라 종합적인 솔루션 제공 능력, 이걸 강조한 거죠.
또 다른 질문은 없었나요? 혹시 뭐 에이아이에 대한 관심이 식으면 어떡하냐 이런 걱정도 있을 법한데요.
네, 있었습니다. 약간 도발적인 질문일 수도 있는데 그 질문에 대해서는 에이아이는 미래 컴퓨팅의 본질이다.
네네.
그리고 모든 산업에 적용될 아주 근본적인 변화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인 관심 변화랑은 상관없이 우리는 연구 개발에 계속 집중 투자한다. 이렇게 밝혔어요.
와, 단호하네요.
네. 여기서 엔비디아 경영진이 에이아이를 얼마나 길게 또 얼마나 구조적인 변화로 보고 있는지 그 시각을 딱 알 수 있죠. 뭐 잠깐 반짝하는 유행이 아니라는 확신이 있는 거예요.
그렇군요. 배당금 관련 얘기도 나왔나요? 주주들이 관심 많을 텐데요.
네, 배당금 증가 계획에 대해서는 뭐 주주 자본 환원 프로그램 계속 운영 중이고 주식 분할도 고려할 수 있다 이 정도로 언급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이 모든 이야기들이 이걸 듣고 계신 당신에게는 어떤 의미로 다가올까요? 만약 기술 트렌드나 뭐 투자 아니면 미래 산업 지형 이런 데 관심이 있으시다면 이번 엔비디아 발표는 그냥 한 기업의 실적 발표 그 이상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훨씬 큰 그림을 보여주죠.
네. 에이아이라는 이 거대한 파도가 어떻게 산업 전체를 막 휩쓸고 있는지, 그리고 한 기업이 그 파도를 어떻게 타고 넘으려고 하는지 이걸 보여주는 아주 생생한 현장 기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요약하자면 엔비디아는 에이아이를 발판 삼아서 정말 경이적인 재무 성과를 냈고요. 또 에이아이 공장이라는 비전을 통해서 미래 성장에 대한 강한 확신을 보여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음.
물론 뭐 경쟁 심화나 시장 변동성 같은 과제는 항상 있겠죠. 하지만 그들은 아주 장기적인 안목, 그리고 생태계 구축, 또 꾸준한 알앤디 투자, 이걸 통해서 이 에이아이 시대를 계속 주도하겠다. 이런 의지를 분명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자료에서 엔비디아는 에이아이가 모든 산업을 바꿀 거다, 이걸 계속 강조했잖아요.
네, 정말 여러 번 강조했죠.
그들의 성장이 보여주는 여러 산업 변화 가능성 중에서요. 우리가 보통 떠올리는 기술 분야 말고요. 혹시 당신이 생각하기에 에이아이 때문에 가장 극적으로 변하거나 혹은 가장 흥미로운 기회가 열릴 것 같은 그런 특정 산업 분야는 어디라고 생각하시나요? 이 질문을 한번 곱씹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